안녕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떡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물 90g에 소금 3.5g을 녹입니다. 습식 쌀가루에 물은 180g 정도를 넣었는데요. 농도에 맞게 가감하면서 조금씩 넣어가면서 물주기를 해주세요. 제가 쌀가루를요, 이제 좀 이것저것 써보는데요. 정말 쌀가루에 따라서 물주기가 틀려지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저도 아직까지는 감잡기가 힘든데요. 그래도 딸 생일이라서요, 한번 만들어 보려고 다시 설기를 또 찌는 거예요. 물주기가 끝난 쌀가루는 체에 3번 정도 내렸어요. 설탕 35g을 넣고 재빠르게 섞어줍니다. 물수틀 1호에 담았어요. 습식 쌀가루 40g에 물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반죽을 합니다. 이 반죽은요, 떡케이크에 고명으로 올릴 반죽을 하는 거예요. 설탕 4g을 넣고 다시 한번 반죽을 합니다. 이때 반죽이 끊어지지 않으면 돼요. 찜기 한편에 놓고 같이 짜주세요. 백설기가 완성됐어요. 고명으로 올릴 떡은 참기름 조금 발라서 치대어준 후 3등분을 합니다. 호박가루 조금을 넣고 색을 입혀주세요. 또 하나는 비트가루 넣고 색을 입혔어요. 나머지 하나는 쑥가루를 넣고 색을 입힙니다. 비트가루가 들어간 반죽을 동그랗게 빚은 후 눌러서 밀대로 밀어줍니다. 좀 얇게 밀어주세요.
밀대로 다 밀은 반죽은 장미꽃을 만드는 틀이 있더라고요. 이걸로 찍어내서 장미꽃을 만들어줍니다. 정말 요즘은 틀들이 잘 나와서요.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저도 이런 틀이 있는지 이번에 알았어요. <laughs> 반으로 접어서 돌돌 말면은 장미꽃이 되는데요. 이것도 촘촘히 마는 거랑 조금 흥겹게 마는 거랑에 따라서 장미 모양이 틀려져요. 장미꽃 가운데는요, 수술을 다른 색으로 해가지고 넣어주시면 돼요. 노란 반죽도 똑같이 밀대로 밀어서요. 이번에는 벚꽃 꽃 모양으로 찍는데요. 꼭 누른 후 찍어서 빼면은요, 이렇게 벚꽃 모양이 돼요. 가운데에는 비트 반죽을 넣어줍니다. 이번에는 나뭇잎 모양의 틀이에요. 꼭 눌러서 쏙 빼주면은 또 나뭇잎 모양이 완성돼요. 설기 위에 꽃을 장식합니다. 장미꽃 만들어 놓은 거를 가운데에 모양을 잡아주고요. 옆으로 벚꽃 모양의 꽃들을 올립니다. 이렇게 하는 거 저 처음인데요. 진짜 이거 반죽하고 꽃 모양 만드는 거는 너무너무 쉽던데 설기는 언제쯤 잘 될까요? <laughs> 이번에도 좀 불이 셌나 봐요. 저렇게 노릇노릇한 게 보이는 게. 안 그러면은 정말 잘 된 건데. <laughs> 나뭇잎도 사이사이에 올리면은 맛있는 떡케이크 완성이에요. 딸 생일을 맞이해서 미흡하지만 떡케이크를 만들고 싶더라고요. 딸이 떡을 싫어한다고 하지만 만드니까 정말 좋아했어요. 집에서도 만들 수 있는 떡케이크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